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3월 6일 수요일입니다. 수요일 오후 방송이고요. 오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1번, 자, 뿌리 깨 않고요. 자만개 잘 풀고 있습니다. 자만개. 자, 그리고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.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1번은 입변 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요. 자, 정확하게 항산반 묶고요. 자, 두 촉입니다. 크기는 6.5에 넓이는 0.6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이 산반 한번 잘 먹어갖고 산반이 잘 먹었습니다. 항산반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진청입니다. 진청에 항산반에 이런 식으로 먹고, 치마잎도 한번 보십시오. 딱 붙어서 오가져 갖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난초는 진청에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. 바로 막 단엽성이라 해도 될, 단엽성입니다. 단엽성 해도 될 게 아니고 단엽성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배는 까랑까랑합니다. 자, 진짜 배는 엄청 좋습니다. 진청에. 자, 약간 서반물도 있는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보니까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다 옆에 다 항산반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진청의 항산반입니다. 1번 입변 항산반 두 촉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. 2번 뿌리 세 가닥입니다. 세 가닥에, 자, 자마도 한 개 깨끗이 붙어 있고요. 이거는 유달산입니다. 유달산. 자, 2번은 유달산입니다. 유달산 한 촉이고요. 크기는 9cm에 넓이는 0.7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서반에 이런 식으로 묻혀져 있네요. 아직까지 유달산입니다. 자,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습니다. 여기도 유달산 서반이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거는 좀 짝배네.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야목이 안 키웠네요. 자, 근데 유달산 확실히 맞습니다. 이 같은 종자에 신화 나오는 것도 보고 해서 제가 장담을 할게요. 자, 같은 종자입니다. 유달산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마도 깨끗이 나올 겁니다. 좀 있으면. 자, 이런 식으로. 2번 명명품 유달산 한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. 3번 뿌리 괜찮고요. 자, 뿌리는 괜찮습니다. 약간 탄화에서 있는데 뿌리는 괜찮고요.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고요. 자, 벌브도 있고요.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습니다. 3번은 3반 호입니다. 호이고요. 한촉이고요. 크기는 13.5에 넓이는 0.9입니다. 완전 강엽이고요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3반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었지요. 여기도 3반호가 이런 식으로 쫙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도 3반호가 이런 식으로, 여기도 쫙 가운데로 3반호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3반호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약간 3반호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잎도 까랑까랑하고요. 중투로 빠지면 참 좋겠네요. 난초는 참 좋은 난초인데 짝배네. 난초 참 좋습니다. 중투로 빠지면 참 좋겠는데 이쪽으로 신화를 받으면, 양쪽 이쪽으로도 신화 받으면 괜찮겠네요. 전체 다 호가 들어가고 중투로 빠지면 참 좋겠습니다. 난초가 좋은 난초네요. 자, 3번 3반 호 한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. 3번 뿌리 괜찮고요. 자, 노코입니다. 노코 금계 쪽에 노코입니다. 자, 4번은 3반 노코입니다. 입변이고 잎이 엄청 좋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9cm에 넓이는 0.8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약간 엄마 촉입니다. 이런 식으로 3반호가 들었고요. 자, 여기도 3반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. 진청에 난초는 참 좋네요. 진청에 밴도 까랑까랑하고요. 이런 식으로 3반호가 쫙 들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밴도 딱 오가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있고요. 전체적으로 3반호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전진촉에는 점 하나 없고 깨끗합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3반호가 진청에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밴도 까랑까랑하고요. 고자익었습니다. 자, 4번 3반 놓고 입변 3반 놓고 두 촉입니다. 금액은 25만원입니다. 5번 뿌리. 아이고, 뿌리 좋습니다. 5번 뿌리 좋고요. 자, 네. 자, 좋습니다. 5번 뿌리. 5번은 3반 호입니다. 5번도 3반 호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15cm, 넓이는 0.8입니다. 자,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이것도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. 자, 이것도 3반이 항 3반이 남아있고요. 자, 여기도 3반 호가 자, 전체적으로 들었습니다. 근데 엄마 촉보다 발전도 엄청 많이, 많이 했고, 엄마 촉보다 자, 3반 호식으로 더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3반 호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또 터져 있네요. 이런 식으로 3반 호가 경계를 갈지 뭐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. 자, 하나도 터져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색깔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위에서도 한번 쳐드릴게요. 아, 5번 3반 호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. 뻔뿌리, 새 뿌리도 성장 좀 살아있고 뿌리도 괜찮고요. 자, 자마도 한 개 잘 깨끗이 달려있고요. 자, 중투입니다. 중투. 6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중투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12cm, 넓이는 0.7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잎 보소. 잎이 전체 다 오가져 갖고 이리 비틀어지고 이것도 비틀어져 있습니다. 이리 자라야 되는데 옆에서 자랐습니다. 자, 여기도 자, 3반 호가 이런 식으로 3반 중투가 잘 들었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 잎에서, 이 약한 잎에서, 자, 여기서 딱 오가져 갖고 까랑까랑 하니까 여기는 자, 밴이 까랑까랑한 2배 정도의 크기에 엄청 발전했습니다. 그럼 밴이, 야, 이거는 밴이 장난 아닙니다. 이거 보시면 전체 다 오가져 있고요. 밴이. 자, 엄청 좋은 종자가 엄청 발전해 갖고 중합으로 완전히 중투가 터졌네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이 얇은 잎에서 이 강력한 힘은, 와, 진짜 좀 엄청 여기하고 여기하고 변이 틀립니다. 자, 엄청 잘 키웠네요. 자, 6번 입변 중투 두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. 7번 뿌리 깨끗하고요. 7번 뿌리 약간 탄 현상 있는데 깨끗합니다. 이 정도면 깨끗하고 자마도 깨끗하게 붙어 있네요. 자, 7번은 입변 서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11cm, 넓이는 0.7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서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서반에 잘 돌고 밴 한번 보십시오. 자, 다 오가져 갖고 밴이 장난 아니고요. 여기는 둥근 밴으로 나와 있고요. 약간 서반에 얘네도 잘 묻혀 있죠. 전체 다 서반에 묻혀 있고요. 속에서도 서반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. 자, 밴이 엄청 좋은 서반입니다. 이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완전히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. 자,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서반이 잘 들었지요. 그래도 서반이 잘 들고 난초는 참 좋습니다. 자, 속에서도 서반이 올라오네요. 서반이 잘, 색깔만 좀 진하면 참 좋을 텐데 색깔 조금 연해서 배는 엄청 좋습니다. 7번 입변 서반 두 촉의 금액은 15만원입니다. 8번 뿌리, 8번 뿌리 두 가닥이고요. 자, 자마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십시오. 자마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. 자, 8번은 맹맹품 신라입니다. 그리고 신라이고요. 좀 단엽 복륜입니다. 이거는 맹맹이 된 게 단엽 복륜이고요. 자, 한 촉에 1자마 있습니다. 자마도 잘 크고 있고요. 크기는 9cm에 넓이는 0.9입니다. 자, 이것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상장인데 이게, 자, 이런 식으로 복륜, 이런 식으로 완전히 나사도 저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나사도 쫙 있고요. 그런데 난초가 거의 상작 비슷한 작입니다. 신라치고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신라치고는 작도 좋고 옆도 좋고 좋은 작입니다. 자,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난초는 좋습니다. 자, 이게 입장도 내 입장이고요. 자, 여기 거의 상작은 다섯 입장인데 상작 바로 밑에네요. 중작보다는 좀 큽니다. 자, 8번 명명품 신라 한촉에 1자마 있습니다. 자마의 금액은 23만원입니다. 9번 뿌리 깨끗하고요. 이것도 자마 한 개 잘 붙어있고 깨끗합니다. 자, 9번 뿌리. 9번은 3반중투입니다. 한촉이고요. 크기는 10cm, 13cm에 넓이는 0.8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3반중투 이런 식으로 배 한번 보십시오. 배는 장난 아닙니다. 배니. 자, 이런 식으로 배니 약간 줄라서도 있고, 보십시오. 자, 나 손 댈게. 손이 자꾸 떨리네. 자, 줄라서도 있고 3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배니. 자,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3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고 밴도 까랑까랑한 배네. 자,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돌려갖고 한번 보여드리고, 요 옆에도 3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밴이 까랑하게 한 번씩 튕기는 거 장난 아니게 튕깁니다. 자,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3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9번 3반중투 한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. 10번 뿌리 깨끗하고요. 약간 탄에서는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. 자, 질부금입니다. 질부금. 10번은 질부금입니다. 질부금 두 촉이고요. 크기는 10cm에 넓이는 1cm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색깔이 참 좋습니다. 자, 색깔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여기도 색깔이 이런 식으로 잘 들고, 엄마 쪽도 이런 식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. 질부금 3반중투가. 자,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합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 질부금 색깔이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. 확대를 한번 시켜볼게요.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하고 난초는 전체적으로 좋네요. 자, 10번 질부금 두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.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